인젝티브 개요. 인젝티브 아이엔제이는 탈중앙화 금융 디이에프아이에 특화된 layer 일 블록체인입니다. 코스모스 카즈모스 에스디케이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거래 속도, 확장성, 그리고 cross-chain 호환성을 핵심 목표로 합니다. 인젝티브의 가장 큰 특징은 탈중앙화 파생상품 거래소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중앙화 거래소 없이 선물, 옵션, 스왑, 주식형 자산 등 다양한 금융 상품을 직접 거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완전한 on-chain order book을 통해 주문이 처리되어 투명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른 블록체인과의 상호 운용성을 위해 아이비씨아이엔티이알-블록체인 커뮤니케이션와 이더리움 Bridge 등 다양한 bridge를 지원하며 이를 통해 자산 이전과 거래가 자유롭게 이루어집니다. 토큰 아이엔제이는 거버넌스, 네트워크 수수료 지불, staking, 유동성 제공 보상 등에 사용됩니다. 또한 토큰 소각 메커니즘을 적용하여 장기적으로 공급량이 감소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인젝티브는 속도와 확장성, 금융상품 다양성에서 강점을 가지며 탈중앙화 금융의 대중화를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인젝티브 생성 과정. 인젝티브 아이엔제이의 개발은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창립자는 에릭 첸 에릭 첸과 알버트 콜 알버트 찬으로 목표는 중앙화 거래소 의존도를 낮추고 완전한 탈중앙 금융 인프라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일 단계 개발 기반 구축. 인젝티브는 코스모스 카즈모스 에스디케이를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에스디케이를 이용해 빠른 거래 처리 속도와 유연한 모듈 구조를 확보했습니다. 이 단계 testnet과 아이이오 진행. 이천이십 년 바이낸스 런치패드 바이낸스 런치패드에서 아이이오 Initial Exchange Offering을 진행하여 프로젝트 초기 자금을 확보하고 testnet을 통해 네트워크 안정성을 검증했습니다. 삼 단계 mainnet 출시. 이천이십일 년 인젝티브 mainnet이 정식 가동되었으며 on-chain order book 방식의 탈중앙화 거래소와 파생상품 거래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사 단계 cross-chain 확장. 아이비씨아이엔티이알-블록체인 커뮤니케이션와 이더리움 브리지 지원을 통해 다른 블록체인 자산을 인젝티브 네트워크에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오 단계 토큰 경제 설계. INJ 토큰은 발행량이 한정되어 있으며 거래 수수료 일부를 소각하는 디플레이션 구조를 채택해 장기적으로 토큰 가치를 보호하는 메커니즘을 구축했습니다. 인젝티브 전망. 인젝티브 아이엔제이는 향후 탈중앙 금융 디이에프아이과 파생상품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 기술 경쟁력입니다. 코스모스 에스디케이 기반의 빠른 처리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아이비씨와 이더리움 브리지로 가능한 cross-chain 기능은 다른 탈중앙 거래소 대비 강력한 차별화 요소입니다. 둘째, 시장 수요 확대입니다. 규제 강화로 중앙화 거래소 이용의 제약이 커질수록 인젝티브와 같은 on-chain 거래 플랫폼의 수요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토큰 경제 구조입니다. 수수료 소각을 통한 디플레이션 메커니즘은 장기적으로 토큰 공급량을 줄여 희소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위험 요인도 존재합니다. 규제 환경 변화, 경쟁 DeFi 프로젝트 증가, 거래량 확보 실패는 가격과 네트워크 성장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인젝티브는 기술적 기반과 토큰 경제성이 강점이지만 시장 점유율 확대와 지속적인 생태계 확장이 중장기 가치 상승의 핵심 조건이 될 것입니다.